여러분 안녕하세요. 꽃피는 솜사탕입니다. 드디어 공개합니다. 여러분들께 그동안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EK10 모델의 후속작 EK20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EK10 모델이 출시된 지 이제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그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희 꽃피는 솜사탕이 많은 노력과 투자를 통해서 EK10 모델도 전 세계에서 캐릭터 솜사탕을 만드는 데 있어 최고의 솜사탕 전기식 기계이지만 그보다 더 많이 우월하게 업그레이드된 EK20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구성은 좋아진 거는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보온성도 좋아졌고요. 그리고 연속으로 작업을 해도 이 솜의 질이 변하지 않는 연속성도 매우 좋아졌습니다. 자, 일례로 EK10 모델 같은 경우는 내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작업을 한 후에 30여 번 정도의 후열 과정을, 그 온도를 식히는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안 그러면은 열선이 터지거나 아무래도 이 모터가 회전하는 이 온도의 열량값보다 그 회전하다가 갑자기 멈추면 이 헤드의 온도가 급격히 상승되기 때문에 그 안에 열선이 버티지 못해서 열선이 끊어지는 현상들이 일어났었어요. 그런데 이 EK20 같은 경우는 절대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전기가 끊겨도 열선이 터지지 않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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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월한 내구성을 가졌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영상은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시계가 있죠. 제가 여러분들께 EK20이라는 이 머신이 얼마나 내구성이 뛰어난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EK10 같은 경우에는 설정 온도를 100도에서 110도 정도를 사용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EK20은 이번에 개발된 특허 헤드 두랄루민인데 합성 두랄루민 중에서 합금 중에서 가장 좋은 7071 버전을 사용했기 때문에 보온성 그리고 삼중으로 보온 효과가 있는 특허 헤드가 됐기 때문에 90도 정도에서 95도 정도만 사용해도 기존의 EK10과 성능 면에서 더 우월한 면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부터 실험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EK10으로는 불가능했던 겁니다. 자, 우선은 지금 온도를 90도에, 지금 이게 프레임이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90도에 모터 회전 속도는 13.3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온도를 이 전원을 다 내려보도록 할게요. EK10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갑자기 전원이 끊길 경우 모터의 회전량이 없어짐으로써 저 헤드 안에 가열되어 있는 온도가 급격히 상승합니다. 그래서 열선이 끊어지는 경우가 발생했죠. 근데 EK20 같은 경우는 절대 절대 열선이 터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EK10 같은 경우는 헤드의 두랄미늄 합금 버전이 5051 버전이었어요. 근데 지금 EK20 같은 경우는 특허 헤드, 3중으로 되어 있는 특허 헤드, 보온성이 좋은 그 제품의 두랄미늄 번호가 7071 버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급격히 지금 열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도 절대 열선과 헤드가 터지지 않습니다. 열 변형도 가지도 않아요. 자, 이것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른쪽 상단에 시계를 봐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솜사탕을 뽑았을 때의 온도, 그리고 이제 갑자기 이제 전원이 끊어졌습니다. EK10 같은 경우엔 여기에서 데미지가 많이 와서 헤드의 변형이라든지 열선이 고장 확률이 높았는데요. EK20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든 것이 개선되었습니다. 자, 이제 열이 30분 정도가 지났기 때문에 열이 이제 다 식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설탕을 설탕을 여기다가 좀 넣어 놓을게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설탕이 녹지 않죠? 예, 이 헤드의 열이 완전히 식었다는 증거입니다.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가동되다가 갑자기 멈추면 원래 고장이 나거나 헤드에 문제가 이상이 있는데 그냥 설탕 탄 자국밖에 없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네, 설탕 탄 자국밖에 없고요. 자, 과연 이 EK20이 이런 극한 상황을 버티고 정상적으로 다시 작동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원 차단을 확 내렸죠? 요거만 그대로 올릴게요. 자, 여러분 보이시죠? 열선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요. 그리고 정상적으로 온도와 RPM이 그대로 복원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로 좀 솜사탕을 빨리 나오게 하기 위해서 RPM만 살짝 줄여볼게요. 자, 여러분들 보신 바와 같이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다가 갑자기 전원을 내려도 열선이 터지지도 않고, 네, 바로 5분 만에 이 온도가, 헤드의 온도가 내려갔다가 다시 영업을 하는데 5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자, 지금도 제가 계속 테스트를 위해서 제가 대략 지금 한 10번 정도 내외로 이 내구성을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극한의 상황을 테스트를 해도 열선이 터지거나 이 헤드의 열 변형이 가지 않는 매우 뛰어난 개발 과정과 저희의 노력이 들어갔다는 것을 자, 또 전원을 갑자기 껐다가 제가 또 켜볼게요. 극한의 상황까지 내구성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셨나요? 이제 저희 꽃피는 자, 여러분들 보셨나요?
자, EK10 모델의 후속작 EK-20, 저희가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연구와 개발을 했다는 것을 여기에서 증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이제는 영업을 하다가 이 기계가 고장날 거에 대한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EK-20 기대하셔도 좋습니다.